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약속의 대상으로 삼아주셨다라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일단 약속이 성립되면 그 약속은 서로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를 지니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에게 그 약속을 꼭 지키시겠다고 하신 사실이 참 감사하고 놀랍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약속은 인간에 의해서 먼저 파기되고 말았습니다. 약속 파기에 대한 대가는 너무나 비참하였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요. 어떤 기대도 가질 수 없는 참으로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또 다른 계획을 세우셨고 은혜 언약을 통해서 인간을 구원해 주시기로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인간의 어떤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행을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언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맺으신 약속을 바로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을 대화와 약속의 상대로 삼아주셨습니다. 또한 사람에게 명령을 주시고 그 명령을 지키게 하심으로 생명을 보존토록 하셨는데, 만일 이 명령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죄를 짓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책임을 묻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또 다른 약속을 인간에게 주시며 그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다리도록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으신 약속을 바로 언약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언약에는 행위 언약, 구속 언약, 그리고 은혜 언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행위 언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위 언약이란 사람이 영원히 죽고 사는 문제가 사람의 행위의 결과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으신 언약인데, 아담의 개별적이고 인격적인 순종의 그 행위를 통해서 그를 더욱 높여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언약입니다. 이 행위 언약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순종하면 더 높은 영광과 위엄을 얻도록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이 약속이 행위 언약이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담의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행위 언약을 지킬 수도 있고 그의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게 되어지는데, 아담은 결국 불순종함으로써 이 언약은 파기되었고 더 이상 인간은 하나님과의 어떤 형태의 행위 언약도 맺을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행위 언약의 내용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언약의 당사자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인 아담 사이에 맺어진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대표자인 아담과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명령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비록 일방적으로 시작되었지만 언약의 관계가 수립된 이후에는 쌍방이 언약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언약의 약속은 바로 생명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행위 언약에 따라서 인간에게 주어질 수 있는 약속의 그 결과는 바로 영원한 생명이었습니다. 이 언약을 온전히 지킬 경우에 아담과 그 후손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약속을 파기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고 이 언약을 파기한 인간에게 죗값을 물으셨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언약의 상징입니다. 언약의 상징은 하나님과의 약속의 상징이 바로 이 생명나무에 남겨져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언약의 조건은 바로 절대적인 순종에 의해서 인간은 언약을 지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행위 언약의 약속은 절대적이고 완전한 순종에 의해서만 그 약속이 성취가 되고 온전히 지켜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이 명령은 어떤 부분적으로 지키거나 조금이라도 그 약속을 온전하게 지키지 못하게 되면 완전히 다 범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절대적으로 순종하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이 순종의 시험에 걸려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이 행위 언약을 파기하게 된 결과 언약의 형벌은 과연 어떤 것을 맞이하게 되, 되었을까요? 바로 영원한 육체적이고 영적인 사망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었지만 반대로 불순종하게 됨으로써 이제 인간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이고 영적인 죽음이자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육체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바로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육체와 영혼이 분리될 때 영생에 대한 어떤 보장 없이 맞이하는 육체적인 죽음은 결과적으로 영적인 죽음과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육체적인 죽음으로 결국 그 사람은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영원한 형벌에 놓이게 됩니다. 두 번째로 행위 언약의 유효성입니다. 과연 행위 언약은 타락한 후에 현재도 유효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로 여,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답을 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행위 언약은 타락한 인간에 대한 심판과 형벌과 저주의 측면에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행위의 언약의 형벌이 고스란히 전가가 되게 됩니다. 그러나 유효하지 않고 성취되었다라고 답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바로 행위 언약은 영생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제는 아무런 효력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위 언약을 완전케 하셨기 때문에, 완전케 지키셨기 때문에 이제 당신의 백성을 대표해서 행위 언약의 조건을 완전히 충족시킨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인간은 더 이상 행위 언약 때문에 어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구속 언약입니다. 구속 언약은 이렇게 정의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위일체의 대표의 위격이신 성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창세전에 맺으신 언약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언약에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가 주신 그 사람들에 대한 의무를 맡고 있고, 성부는 당신의 구속사역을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을 성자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즉 구속 언약은 은혜의 언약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러한 기초, 토대가 되게 됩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원죄를 물려받게 되었고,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누구도 이 죄로부터 예외가 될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인간은 죄의 영향력 때문에 전적으로 부패하였고 전적으로, 전적으로 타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능력도 없었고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방법도 전혀 없는 전적으로 무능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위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 구속 언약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로는 성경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창세전에 이미 세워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에베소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사랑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에베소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두 번째로 성경은 죄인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언약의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시기 전부터 이미 당신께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약속이 주어졌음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임무는 아버지께로부터 부여받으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 할 구속 언약에 대해서 성경은 이미 창세 전부터 계획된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는 분명하게 이미 다 이야기가 되고 약속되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구속 언약의 요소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언약의 당사자입니다. 구속 언약의 당사자는 삼위를 대표하는 성부와 택함을 받은 인간의 대표격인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맺어진 언약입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보증인인데 구속 언약에 있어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구속 언약의 머리가 되실 뿐만 아니라 또한 보증이 되십니다. 당사자일 뿐만 아니라 보증이 되신다라는 말씀인데요. 보증인은 타인의 법적 의무를 책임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인간을 대신하여 법적인 의무, 그 형벌을 대신 다 짊어지심으로 인간에 대한 법적 요구를 모두 감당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속 언약은 속죄받은 죄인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언약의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직접 감당하셔야 하는 예수님께는 또한 이 구속의 언약은 행위의 언약으로 부여됩니다. 이 말은 인간은 구원을 위해서 자신들의 공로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약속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라는 말이고, 반면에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반드시 행위의 언약을 지키셔야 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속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성자를 희생제물로 받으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요구를 다 충족시키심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의롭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구속 언약은 인간에 대한 은혜 언약의 법적인 근거가 되며 예수 그리스도께는 행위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속 언약의 조건입니다. 구속 언약의 조건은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시어서 인간이 지키지 못할 율법, 즉 행위 언약을 대신 지키시고 인간 대신 형벌을 받아 죽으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구속 언약은 어떻게 성취가 되었을까요? 바로 구속 언약은 성부 하나님께서 또 다른 당사자인 인간을 대표하시는 성자를 이 세상에 보내시어 언약의 조건에 따라서 성자에게 고난과 죽음을 담당하게 하시고 이 언약의 약속을 따라서 성자를 부활 승천하게 하심으로써 성부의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교회를 교훈하시고 지도하시고 보호하시, 보호하도록 하심으로써 여전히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속 언약은 종말의 때에 성자의 재림과 심판의 모든 그 과정들을 통해서 성자와 택한 자가 영화롭, 영화롭게 됨으로써 구속 언약은 온전히 완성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속 언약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을 우리가 자칫 간과할 수가 있는데 성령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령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 성부의 뜻을 따라서 행하시고 또 지상에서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기로 동의를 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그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의 그 혜택들을 적용시키는데 동의하시고 지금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즉 이 말은 성령님께서는 구속의 언약을 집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이제 이 세상에서 그것을 적용하고 계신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구속교리의 아홉 가지 명제입니다. 바로 이 구속교리에 대해서 아홉 가지에 대해서 그것을 좀 더 자세하게 나눈 그 이야기인데, 내용들인데 그것을 한번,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속은 전적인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을 창조하셔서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 인간과 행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하였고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거역하여 전적인 타락 상태, 전적인 무능력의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이런 인간의 상태에서 더 이상 하나님과는 어떠한 행위의 언약도 맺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가 없어서 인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언약을 이제 맺게 되셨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구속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이러한 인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그 하신 일, 또 하고 계신 일, 앞으로 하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두 번째로 구속은 완전한 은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반역하고 오만하고 어리석은 죄를 범하면서 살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인간의 죄와 불순종과 타락에도 불구하고 인간과 세상으로부터 등을 돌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서 인간을 바라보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에게 이 사랑을 요구할 자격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구속은 창세전에 완전히 계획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그 타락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인간의 창조 전에 구속의 계획이 이미 하나님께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구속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전한 합작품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창조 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서로 협의하셔서 인간의 모습을 결정하셨습니다. 이처럼 구속의 역사 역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 협의하셔서 미리 정하시고 이루어 가시는데 성부는 창시자로, 성자께서는 집행자로, 성령께서는 성자께서 이루신 것을 적용하시는 적용자의 역할을 감당하십니다. 다섯 번째로 구속의 계획은 명확하다입니다. 구속은 원래 계획이 없던 갑작스럽게 발생한 사고에 대한 대책이 아닙니다. 구속은 창세전부터 완전한 계획이 수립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구원 계획을 완벽하게 세우시고 인간이 죄를 범하여, 범하자 그 계획에 따라 정확하게 모든 과정을 수행해 가십니다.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 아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구속의 계획은 확실하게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 사역 역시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어떤 악한 세력들이 필사적으로 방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구속 계획은 결코 좌절되거나 실패로 중단, 중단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일곱 번째로 구속의 결정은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에 다 적용이 됩니다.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 단지 인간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자연 만물과 피조세계에 다 적용됩니다. 마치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의 결과로 모든 피조세계의 죄의 영향력이 퍼져나가게 된 것처럼 구속 역시 모든 피조세계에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덟 번째로 구속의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속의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 구약의 성도들은 바로 오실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갔다면 신약의 성도들은, 그리고 우리들은 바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여러 가지 언약으로 인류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인간의 최후는 지옥과 멸망밖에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베푸셔서 인류에게 지속적으로 구원에 대한 약속을 주셨고 마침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구속의 언약을 맺도록 하셨습니다. 인간의 구속 언약을, 인간의 구속을 위해서 이처럼 참 다양한 약속을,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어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은혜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언약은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구원을 약속하시고 인간은 믿음으로써 이 약속을 받아들이고 신앙과 순종의 삶을 살 것을 약속하는 언약입니다. 성부께서 당신이 선택하신 죄인들과 맺으신 언약으로 사람의 생명을 그 행위에 맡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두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는 언약입니다. 구속 언약은 성부와 성자 사이에 맺어진 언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은혜 언약은 성부께서 당신이 선택하신 그 죄인들과 맺으시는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언약은 서로 다른 언약이 아닙니다. 구속 언약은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영원전에 성자와 세우신 구원 계획이고, 은혜 언약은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성취됨으로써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은혜 언약이 무엇인지 그 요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언약의 당사자입니다. 은혜 언약의 당사자는 하나님과 선택받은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행위 언약에서처럼 은혜 언약을 또한 주도하십니다. 이 언약을 맺게 될 당사자인 이 선택받은 인간과 인간이 당신과 어떤 관계를 맺, 맺게 될 것인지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다 결정을 하십니다. 또한 이 은혜 언약의 당사자로서 하나님은 죄인의 죄를 기꺼이 용서하시고 자, 당신과 복된 교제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로운 아버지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중보자입니다. 은혜 언약의 중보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언약의 보증이 되시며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만드는 중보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은혜의 언약을 반드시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시고 인간 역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 언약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은혜 언약의 조건입니다. 은혜 언약 안에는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한 인간의 공로에 대한 조건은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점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전제된다라는 점에서는 어쩌면 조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조건은 구원을 받기 위한 공로라고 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조건을 친히 충족시키시고 당신이 택한 자들에게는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따르게 하셨다라는 점에서 결코 인간에게는 어떤 공로가 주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언약의 약속은 은혜 언약의 핵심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온전히 실현되게 될 것입니다. 은혜 언약의 진수는 죄의 타락으로 인간과 깨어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완벽하게 복구되어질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최고의 복이자 궁극적인 복이고 이 복들 중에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 언약은 영생의 약속과 성령의 강림과 또한 우리가 성화와 궁극적으로 영화와 구속의 완전한 적용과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모든 내용들이 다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은혜 언약의 특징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로 은혜 언약은 은혜로운 언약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은혜 언약은 구원에 관한 인간의 희생과 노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값없이 선물로 주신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시작되었으며 하나님의 은총에 힘입어서 시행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들의 삶 속에서 구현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 언약은 삼위일체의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은혜 언약은 성부가 선택하신 그 사랑의 그 기원을 두고 있으며 아들의 보증에 법적인 근거를 두고 있고 성령의 효과적인 적용에 의해 죄인들의 삶 속에 완전히 구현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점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전히 참여하신 언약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은혜 언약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은 시간이 흘러도 그 효력이 상실되거나 파기되지 않는 영원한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그 언약 안에 충실하시며 선택받은 자에게는 그 언약을 완벽하게 실현시키실 것입니다. 또한 은혜 언약은 특별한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은혜 언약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택함을 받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주어지는 언약이라는 점에서 특별한 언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은혜 언약은 그 시행의 형태는 변하나 본질은 동일한다, 동일하다라는 점입니다. 은혜 언약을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때 시대마다 시행되는 형태는 변형되었지만 언약의 본질인 그 약속은 언제나 동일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은혜 언약은 조건적이면서 또한 무조건적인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은혜 언약은 신앙과 순종을 조건으로 한다는 점에서는 조건적인 언약이라고 한다면 인간의 공로가 구원의 필수적인 조건이 아니라는 점에서는 또한 무조건적인 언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 언약을 증거하는 일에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은혜 언약을 나 혼자 알고 누리고 기뻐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아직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믿고 공로를 의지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 될 텐데 그 중에서 과연 몇 명이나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고 예수님의 이 은혜의 언약 안에 그 소중한 가치를 알게 되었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우리는 결코 소홀히 해서도 안 되고 게을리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약이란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불변의 협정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언약은 다음 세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행위 언약, 구속 언약, 은혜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이란 사람이 영원히 죽고 사는 문제가 사람의 행동에 의해서 맡겨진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한다면, 구속 언약은 삼위일체의 대표자 되신 성부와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서 맺어진 인간 구원을 위한 언약입니다.
그리고 은혜 언약은 성부께서 당신이 선택한 그 죄인들과 맺으신 언약이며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를 사람의 행위에 놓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두셨다라는 그 언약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너무나 신실하고도 완벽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의 언약을 꼭 붙들고 기억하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더욱더 풍성한 교제를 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